춥기는 하고 바람이 부는데요. 이곳은 협재 바닷가 앞에 있는 곳이 밥 먹으러 왔다가 여러분 멋진 바다 파도 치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영상 시작했습니다. 자, 멋진 협재 앞 바닷가 모습, 그리고 돌 보시고요. 집 안에 계시다면 아, 나도 지금 바다에 있구나, 이런 한번 마음가짐을 가지시고 시원한 신문을 읽고 분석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 연준이 금리를 0.25% 예상했던 대로 인상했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미국의 기준금리는 4.50에서 4.75%가 됐죠. 2007년 이후 최고 수준의 금리입니다. 그동안 0.75포인트씩 올리는 자이언트 스텝은 끝났지만 긴축 기조는 유지한 셈입니다. 제롬 파월 의장, 인플레이션이 최근 완화됐지만 여전히 너무 높다. 최근 전개가 고무적이긴 하지만 인플레이션이 지속적인 하향 곡선이라고 확신하려면 상당히 더 많은 증거가 필요하다. 파월 의장은 언제 금리 인상을 중단할 것인지에 대한 많은 질문이 있었습니다. 할 일이 더 있다. 연준의 지난해 전망치보다 금리가 더 오를 수 있다라고 오히려 금리 인상을 시사했습니다. 이제 3월 그리고 5월 어떻게 금리를 어느 정도 올릴 것인가와 아니면 더 이상의 금리를 올리지 않고 긴축을 어떤 식으로 유지를 할 것인가에 대한 방법론이 제시되지는 않았습니다. 3월은 제가 볼 때 0.25 한 번 더 올려서 5%를 넘길 것 같고요. 5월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인플레이션이 지금 현재 잡혀있는 작년 9%에서 현재 6% 높습니다. 아직. 이것이 더 내려갈 조짐이 보이지 않으면 금리 인상은 계속될 것으로 저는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금리 인상 5%에서 마무리를 하고 인플레이션도 5%, 4%로 둔화되는 모습을 보인다면은 이제 금리 인하는 아니어도 올 2023년은 금리를 5%에서 유지를 해서 나가지 않을까. 굉장히 높은 금리 유지입니다. 5%면 그것을 여러분 꼭 명심하시고요. 투자도 거기에 5%라는 금리에 그리고 부동산도 잊지 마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시장의 반응은 오히려 주식을 올렸습니다. 참 대단합니다. 미국도. 예, 오히려 내용상으로 나쁘지 않다, 뭐 이런 서로의 판단이 엇갈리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어디까지 저렇게 갈지 참 위험한 것 같기도 하고 무슨 생각으로 계속해서 주식이 오르는지 그런 것들도 좀 지켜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우리나라 또한 좋은 소식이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 투자란 참 힘든 거고요. 고통이 따를 수도 있고요. 돈을 잃게 되면, 그리고 또 돈을 많이 벌게 되면 기쁨이 있지만 그 중간중간에 어떤 고민과 공부를 해야 될지를 잘 터득하시고 모두가 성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세계 성장률 상향한 IMF가 한국만 2%에서 1.7%포인트를 하향 조정했습니다. 25년 만에 처음으로 1회 역전, 일본에 역전당했다. 한국 암울한 전망이다. 이런 내용인데요. IMF는 31일 세계 경제 전망을 통해 세계 경제와 주요국 성장률 전망치를 발표했습니다. 지난해 10월 이후 3개월 만에 수정치인데요. IMF가 전망한 올해 한국 경제 성장률 전망치 1.7%는 경제협력개발기구와 한국개발연구원보다는 낮지만 한국은행과 같고요. 기획재정부는 1.6%를 나타냈네요. 글로벌 투자은행 9곳 평균 1.1보다는 좀 높았습니다. 글로벌 투자은행 9곳은 전부 우리나라 1.1, 거의 마이너스 경제성장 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죠. 정말 안 좋네요. 암울하네요, 한국이. 한국의 성장률은 장기 저성장에 빠진 일본보다 더 낮습니다. 한국 성장률이 일본보다 낮은 시기는 1967년 이후 65년간 1980년 오일 쇼크와 1998년 외환 위기 때 두 차례뿐이었습니다. 기타 고피나스 IMF 수석 부총재는요, 고금리와 무역 적자를 한국의 성장률 전망치를 내린 이유로 지목하고 있는데요. 금리가 오르면서 소비에 영향을 줄 것 같다. 그리고 무역 수지 악화와 주택 부문 둔화 등 취약성이 엄청 많죠. 그래서 세계는 성장률을 올렸는데 한국은 오히려 0.3포인트를 낮췄습니다. 자, 세계 성장률을 올린 IMF는 미국은 올해 성장률 전망치를 1.0포인트에서 1.4포인트로 높였고요. 중국은 4.4%에서요 5.2%로, 유로존은 0.5%에서 0.7 올렸습니다. 미국은 견조한 내수, 그리고 유로존은 에너지 도매 가격 하락, 올해 좀 따뜻했죠. 그래서 에너지를 좀 많이 덜 쓴 것 같습니다. 중국은 reopening, 코로나에서 이제 다시 시장을 열었죠. 그래서 기대 상향으로 좀 경제 성장률을 올린 것 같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중인 러시아도 전망치가 오히려 2.6포인트 상승했습니다. 마이너스 성장 2.3포인트에서요, 플러스 성장 0.3포인트로 전망치가 바뀌었는데요. 전쟁이 계속되고 있지만 예상보다 경기 위축이 덜하다라는 점에서 올렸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IMF 수석 이코노미스트 피에르 올리비에르는 세계 경제 전망은 10월에 지난해 10월 전망보다 덜 비관적이라면서 올해는 경제 성장률이 바닥을 치고 인플레이션은 감소하는 전환점이 될 수 있다. 좋은 의도와 그리고 밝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유독 대한민국만 무너져 내리는 이런 암울한 전망을 했네요. 자, 25년 만에 처음으로 일본에 역전당한 거, 이것이 참 중요하고요. 한국의 암울한 전망, IMF 세계 성장률을 다 올렸는데 한국만 2%에서 1.7%로 하향 조정한 거 참 의미가 있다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IMF의 이런 결정을 내린 것은 제가 볼 때 무역으로 먹고 사는 삼성 굉장히 안 좋습니다. 삼성전자 반도체 영업이익이 97% 추락을 했습니다. 모바일 가전도 굉장히 부진한데요. 메모리 포함 스마트폰, 가전사업 모두 부진하고요. 영업이익 전년 동기 68.95% 급락했습니다. 메모리 사업 일부는 적자 전환 추정이 되고 있고요. 지난해 설비 투자는 53조 원, 반도체에서 47조 원 투자를 했습니다. 올 1분기에도 수요가 부진 지속될 것이다. 암울한 이야기가 또 나오고 있습니다. 파운드리 실적 하락 예상하고 있고요. 삼성전자는 그래서 여러 그 방안을 지금 모색하고 있고 또 내놓기도 하지만 지난 4분기 최대 실적을 낸 파운드리 사업은 글로벌 경기 성장 둔화에 따른 수요 감소와 fabless 업체들의 재고 조정 영향으로 하락세를 보일 것으로 삼성전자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갤럭시 S23도 플래그십 판매를 확대하고요. 프리미엄 태블릿과 웨어러블 제품도 판매를 늘려갈 방침이다. 뭐 여러 가지 계획과 방법 뭐 다 모색하겠죠. 재고가 워낙 많이 있어서 저는 그것이 어떻게 정리가 될까 참 걱정스럽습니다. 그렇다고 물건을 함부로 또 내리기도, 값을 내리기도 힘든 것으로 알고 있고요. 삼성전자는 어찌됐든 올해는 거시 경제 불확실성이 지속되겠으나 단기적 시황으로 약세가 이어지다가 하반기에는 수요가 회복되지 않겠느냐 이런 기대를 하고 있다. 그래서 미래 대응을 위한 인프라 투자 등을 통해 시장과 기술 리더십을 더욱 강화할 계획이다. 회사의 여러 각도의 방법론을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 올해 굉장히 시장이 계속 안 좋을 것 같아서 걱정스럽긴 합니다.